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들은요, 지정학이라는 관점으로 역사를 다시 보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한국전쟁이나 베트남 전쟁, 또 미국과 중국 관계 변화 같은 굵직한 사건들을 다루고 있어서 흥미롭더라고요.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뭐랄까, 강대국들의 전략적인 계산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이면의 이야기들. 그리고 만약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강대국들의 그 큰 게임이 한반도나 세계 질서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우리가 그냥 알고 있던 역사적 사실들 뒤에 혹시 다른 해석은 없을까? 뭐 이런 걸 좀 깊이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기존에 우리가 알던 거랑 좀 다른 시각들이 많아서 생각해 볼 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럼 먼저 그 한국전쟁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인천상륙작전 성공하고 나서 맥아더가 계속 북진하지 않고 그 자료에서 나온 것처럼 평양 원산선 그 근처에서 만약 멈췄다면
아, 네. 거기서 멈추고 협상을 시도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가정이요.
네, 당시 인구 대부분이 그 선 남쪽에 있었다고 하니까 오, 전략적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이 자료들에서 더 좀 뭐랄까 도발적인 주장은 중국의 참전 시점에 대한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 부분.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맥아더가 압록강까지 가니까 중국이 위협을 느껴서 참전했다 이건데 그게 아니라 중국은 이미 전쟁 초기부터 개입할 생각을 하고 타이밍을 보고 있었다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심지어 해제된 문서를 근거로 들면서요.
허허. 오히려 김일성 쪽에서 초반에 너무 잘 나가니까 중국이 빨리 들어오는 걸 좀 꺼렸다는 해석까지 있던데요.
네네, 그런 시각도 제시하고 있죠. 정말 우리가 알던 거랑은 상당히 다른 관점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베트남 전쟁에서는 또 완전 반대의 오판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워요.
자료 보니까 미국이 한국 전쟁 때 중국한테 한번 당했던 그 경험 때문에 아, 이번엔 중국이 또 개입할까 봐 엄청 신경 썼다는 거죠.
네, 그래서 굉장히 소극적인 군사작전을 펼쳤다고 분석하죠. 뭐 호치민 노트를 적극적으로 차단한다거나 이런 결정적인 조치를 망설였다는 거예요.
근데 정작 중국은 그때 베트남전에 그렇게 깊이 개입할 생각이 크지 않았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심지어 뭐 에드거 스노우 같은 사람을 통해서 미국한테 그런 신호를 보냈을 가능성까지 제기하잖아요.
음. 아하.
결과적으로 보면 미국이 중국의 의도를 좀 잘못 읽어서 아, 전쟁이 더 길어진 거 아니냐 이런 시각인 거죠.
이게 참 강대국들의 의사결정이라는 게 얼마나 복잡한 오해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참 복잡하네요. 이런 배경 속에서 이제 그 유명한 닉슨이랑 마오쩌둥의 만남, 그 핑퐁 외교가 등장하는군요.
네, 그렇죠. 근데 보내주신 자료에서는 이걸 그냥 뭐 화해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렇죠. 당시에는 소련이라는 공동의 아주 강력한 위협이 있었잖아요. 그건 견제하기 위한 양쪽의 아주 절박한 뭐랄까 지정학적인 선택이었다 이렇게 분석하더라고요.
아, 절박한 선택. 닉슨은 베트남전에서 빠져나와야 했고.
네, 마오쩌둥은 또 국경 분쟁까지 갔던 소련의 압박에서 벗어나야 했고요. 근데 양쪽 다 국내 정치 상황 때문에 먼저 이렇게 손 내밀기가 좀 어려웠던 거죠.
그러니까 탁구라는 어떻게 보면 좀 부드러운 스포츠를 매개로 해서 정말 극적인 외교 무대를 만든 거네요.
네, 데탕트, 즉 긴장 완화를 위한 정말 필연적인 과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미중 관계 개선이 단순히 두 나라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질서의 판 자체를 바꿨다는 평가가 많잖아요. 자료에서 그 체스에서 바둑으로 게임의 룰을 바꿨다는 비유, 그거 참 인상 깊었어요.
아, 네. 저도 그 비유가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했어요.
당장 눈앞의 베트남 문제, 이걸 체스로 본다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중국이랑 손잡고 소련을 견제하는 더 큰 그림, 즉 바둑을 뒀다는 의미겠죠.
정확합니다. 키신저 같은 전략가들이 베트남이라는 그 개별 전투 너머를 본 거죠. 중국과의 연대를 통해서 소련을 아예 전략적으로 고립시키는 훨씬 더 넓은 판을 구상했던 겁니다.
심지어 그 과정에서 주한미군 미래 이야기까지 하면서 중국과의 협상에 공을 들였다는 내용도 나오더라고요.
네. 당시 중국 입장에서도 소련하고 일본이 가까워지는 걸 경계했기 때문에 한반도의 현상 유지가 중요했을 거라는 분석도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미중 협력 관계가 냉전 끝내는 데 큰 역할을 했는데, 근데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그렇죠.
자료에서는 지금 미중 관계를 이혼 절차에 들어섰다 이렇게 표현하던데 역시 공동의 적 소련이 사라지니까 협력할 이유도 좀 약해진 결과겠죠.
그 영향은 뭐 지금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거고요. 특히 자료에서 강조하는 그 말라카 해협의 중요성을 보면 좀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아, 말라카 해협. 중국 석유 수송의 80%가 거기를 지나간다고 하니까요.
네, 거기가 중국 입장에서는 거의 급소나 마찬가지인 거죠. 근데 사실 우리 경제에도 굉장히 중요한 바닷길이잖아요.
맞아요. 이 해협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은 중국이 세력을 넓히는 데 있어서 상당한 제약이 될 수밖에 없고요. 중국이 뭐 일대일로니 북극 항로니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다 이런 지정학적 약점을 좀 어떻게든 피해가려는 시도로 볼 수 있겠죠.
오늘 이렇게 자료들을 쭉 따라가 보니까 이 지정학적 관점이라는 게 참 역사를 보는 눈을 새롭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강대국들의 선택, 특히 미국과 중국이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가 냉전 시기부터 지금까지 세계 질서를 정말 크게 좌우했다는 게 느껴지네요.
네, 닉슨의 방중이나 미중 데탕트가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한 전략 게임의 한 수, 어쩌면 전환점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과거의 선택들이 지금 우리 현실에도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고요. 말씀하신 말라카 해협처럼요.
네, 맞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지점들은 여전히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부딪히는 무대가 되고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어요.
네.
자료의 표현대로 한때 소련이라는 공동의 적 앞에서 손을 잡았던 미국과 중국이 이제 이혼 절차를 밟으면서 다시 경쟁하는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공동의 목표가 사라진 이 새로운 판 위에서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기회와 또 어떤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변화하는 지정학적 지형 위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찾아야 할지 한번 깊이 고민해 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내용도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래서 인물들의 등장 흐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현대 지정학의 무대는 좁은 한반도 위에서 펼쳐지는 거대한 국제정치의 충돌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김일성에서 시작됩니다. 1950년 한국전쟁을 일으키며 한반도의 운명을 바꾸려 했죠. 전세가 불리해지자 그는 중국의 군사 지원을 요청합니다. 중공군의 참전으로 전쟁은 국제전이 됩니다. 미국의 중심에는 인천상륙작전을 지휘한 맥아더 장군이 있었습니다. 전세를 뒤집었지만 전략 판단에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전쟁을 끝낸 건 현실주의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었습니다. 그전 트루먼 대통령은 강경한 대중정책을 펼쳤습니다. 미국의 냉전 구조가 이때부터 본격화됩니다. 이후 닉슨 대통령과 외교 전략가 키신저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중국과의 관계 정상화를 추진하며 베트남전의 출구를 찾으려 했습니다. 키신저는 저우언라이와 비밀 협상을 벌였고 마오쩌둥은 문화대혁명 속에서도 미국과의 데탕트를 선택합니다. 미국과 중국은 전략적 접근을 시작했고 국제 질서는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닉슨의 후임 포드는 의회의 이상주의적 흐름과 맞섰지만 흐름을 바꾸긴 어려웠습니다. 카터 대통령은 이상주의적이었고 등소평은 현실적이었습니다. 1979년 등소평은 미국 방문 후 베트남을 공격하며 소련을 견제합니다. 전투에선 패했지만 전략적 목적은 일부 달성됩니다. 이 와중에 한국 사회의 민낯을 보여준 한 소설이 있습니다. 김원일의 마당 깊은 집. 전쟁 이후 대구 아래채에 모인 브로큰 패밀리들의 삶. 길남이 엄마는 미싱 하나로 가족을 먹여 살립니다. 한국 어머니의 상징이죠. 위채 사람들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안정된 계층이었습니다. 캄보디아에선 킬링필드의 크메르 루주와 훈센 정권의 대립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인물 브레진스키. 그는 냉전 외교의 또 다른 설계자였습니다. 한국 현대 지정학은 거대국들의 전략과 보통 사람들의 생존이 얽혀있는 복잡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강의에서는 한국전쟁이라는 극한의 경험이 한국인들에게 생에 대한 맹렬한 긍정, 생존을 위한 치열한 투쟁, 어머니 중심의 정서적 유대, 그리고 강한 관념적 평등의식에 기반한 끝없는 경쟁과 역동성이라는 독특한 정체성을 새겨넣었으며 이는 오늘날 한국 사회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식견을 제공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